이번 시술은 이마 필러로 이마의 볼륨감을 살리고 굴곡진 이마 라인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따끔. 이게 필러가 우리 살이랑 거의 비슷해가지고 신경을 많이 쓰시면은 여기가 계속 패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보톡스 정도는 좀 해주시면 좋아요. 네, 이마 필러 시술이 끝났습니다. 이마 필러 시술 후에는 한 이, 삼 일 정도는 붓기가 생길 수가 있고 약 이 주 정도가 지나면은 붓기가 거의 다 가라앉게 됩니다. 한 번의 시술로 모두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보통은 이 주 정도 지나서 붓기가 빠진 후에 모양을 보고 빈 곳이 있으면 한 번 더 보완하는 시술을 해드리기도 합니다.